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5월 14일 금요일 단타로 10% 수익 낼 후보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멤버십 가입 문의가 좀 있어서 이와 관련한 내용 좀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먼저 멤버십 관련 내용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저희 주식테마TV 멤버십이 가입이 되실 수가 있고 회원이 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회원이 되시면 지금 여기 밑에 보시는 회원 전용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회원 동영상에는 어떤 내용이 있느냐? 자, 어제 거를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그거를
제가 어제 한 종목 말씀드렸죠. 그 중에 한 종목이 IB김영이었고요. 이 IB김영에 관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이 종목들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이고요. 아침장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 주문을 넣어주시고 매수 주문이 체결이 된다고 한다면 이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 손절가 또한 3,300원 이탈을 되면 3,300원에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제는 3,430원이 매수가였고요. 3,600원이 목표가였습니다. 그래서 IB김영이 오늘 아침에 3,430원을 찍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3,430원을 찍고요. 그리고 9시 30분 넘어서 3,600원이 돌파가 됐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한 5% 구간에 수익이 발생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바로 이제 매수가 됐고 그 다음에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걸어 두셨으면 수익이 나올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자율 대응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뭐 시장 상황을 체크하면서 제가 매수가 목표가를 변경하나 그런 게 아니고 그 전날 동영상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서 각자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종목 정도씩 매일 좀 선정을 해가지고 목표가, 손절가, 뭐 매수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성공률은 굉장히 좀 높은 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이 1.6% 하락 마감했고 코스피도 1.25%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도 어제와 똑같이 외국인이 엄청나게 매도를 했습니다. 1조 4천억 가까운 매도를 했고요. 오늘 뭐 연기금도 코스피, 코스닥에서 많은 물량을 매도를 했습니다.
하락 원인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종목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미국 시장도 어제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S&P, 나스닥, 다우존스 모두 좀 많이 빠졌고, 오늘 일본 시장도 크게 하락을 마감을 했고요. 대만 시장도 오늘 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 시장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전 세계 증시가 좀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을 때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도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물론 미국 시장이 어떻게 마감이 되는지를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내일 하루 정도까지도 오늘의 하락 여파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인데요. 참 좋은 여행이랑 제주항공이에요. 이 종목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 백신 관련 종목이고, 더 나아가서 경기 정상화가 이루어지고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이 된다고 했을 때 종목의 주가가 좀 상승이 될 만한 종목인데요. 이 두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위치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 위기도 분명히 나쁘지가 않고, 분명히 코로나 이후에 참 좋은 여행, 제주항공 이런 종목들은 실제 급상승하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미리 반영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권에서 좀 많이 올라온 편이긴 합니다만, 아직까지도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 우려와는 좀 상관없이 좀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 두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중장기 종목은 잘 말씀 안 드리는데, 중장기적으로도 좀 보셔도, 중장기적으로도 포트에 좀 넣어놓고 보셔도 좋을 만한 종목인 것 같아서 오늘 이 두 종목을 좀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시기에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하락을 해요. 오늘 상승했었던 종목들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안 드렸네. 자, 셀루메드, 이제 국내 기업이 mRNA 치료제 개발 추진한다고 해서 오늘 상한가를 갖고, 서린바이오도 콜드체인, 오늘 콜드체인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서린바이오, 일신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 중국의 산하정책 폐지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 대부분 한화생명 이런 종목들은 이제 인플레이션 관련 종목이죠. 그리고 푸른저축은행도 오늘 윤석열 관련주인데 오늘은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좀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업종으로 금융주들이 좀 부각이 되다 보니까 오늘 푸른저축은행도 좀 상승 흐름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뭐 국제유가 상승했다라는 부분 때문에 흥구석유 같은 종목들도 상승을 했고요. 뭐 오늘 상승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대부분 뭐 그 전에 움직였었던 테마 위주로 오늘도 좀 움직였었던 것 같고, 특별히 우리가 봐야 할 종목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 자체가 좀 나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였고, 항공주도 좀 움직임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티웨이 항공도 좀 움직이기도 했고. 자, 그럼 돌아와서 자, 크라운제과 이제 승일인데 이 두 종목은 윤석열 관련 종목이에요. 지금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보면 오히려 대선 관련 종목들로 좀 종목들을 축약을 하셔서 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일정이 정해져 있는 것이고, 대선 관련 종목들은 뭐 시장이 뭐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물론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제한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크라운제과 승일이 지금 현재 주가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위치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크라운제과 승일 두 종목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이 좀 많이 어려워서 마음이 어려우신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대부분 단기적인 종목이죠. 그날 매수해서 그날 매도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좀 변동성이 있다 하더라도 오히려 이럴 때는 단타적으로 대응을 하는 게, 시장에서 대응하는 게 살아남는 방법일 겁니다. 그래서 좀 마음이 어려우시겠지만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좀 더 힘내시고 그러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올 테니까요. 화이팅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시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